오늘 말씀의 제목은 환호와 원망 사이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말씀은 출애굽기 전체를 볼 때에, 구약성경 전체를 볼 때에도 가장 극적으로 묘사될 수 있는 사건 바로 직후에 묘사된 이야기입니다. 사백 년간 노예로 살아가던 히브리 백성들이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이집트를 탈출하여 약속의 땅으로 나가는 가운데 가장 먼저 만난 난관이 있었습니다. 바로 무엇입니까? 홍해였습니다. 그들의 앞을 가로막은 거대한 바다 홍해, 전혀 승산이 없었던, 바다가 갈라져 길이 날 것이라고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그 바다, 가능성 제로의 길 앞에 그들은 서 있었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 길을 가르셨으며 그들은 그 길을 건너가 그들을 추격했던 모든 바로의 군사들은 결국 수장되어 버리고 엄청난 승리를 경험하였던 사건이 바로 홍해의 사건입니다. 이 놀라운 승리로 인하여서 출애굽기 십오 장, 우리가 읽었던 십오 장의 대부분은 백성들이 부르는 승리의 환호와 노래로 가득 차 있습니다. 본 장에서 노래를 부른 사람들은 두 명이죠. 누구입니까? 모세와 미리암입니다. 모세의 전반, 모세는 본장의 전반부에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노래라고도 하지요. 그리고 그 뒤에 짧게 석절 정도에 등장하는 미리암의 노래, 이렇게 십오 장은 노래로 가득 차 있습니다. 승리를 경험한 백성들이 보이던 최고의 반응, 노래였습니다. 환호였습니다. 그리고 이 노래들을 기점으로, 이 승리의 환호를 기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본격적으로 광야의 길을 가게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의 어, 분량을 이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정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엄청난 환호와 엄청난 기쁨의 노래가 이들 사이에 넘쳐났지만 그들은 언제 그랬냐는 듯 머지않아 입술에 원망을 담기 시작합니다. 환호와 원망 사이에 있던 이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 언제 그런 환호가 내 삶에 있었냐는 듯 다시금 입술에 반복되는 원망의 그림자들. 이 모습이 비단 그들의 모습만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에게도 그 모습은 똑같이 존재합니다. 짧은 시간 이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교훈을 깨닫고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우리 다시 한번 환호하게 하시며 승리하게 하시며 이 인생길, 광야길을 넉넉하게 걸어가게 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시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우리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첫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신앙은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라는 주제입니다. 신앙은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보이지, 보지, 보지 않으시겠지만 제가 꽤 공부를 잘했었습니다. 언제까지요? 초등학교 때까지. 정확히 말하면 초등학교 이 학년까지였습니다. 저의 인생에 있어서 공부의 황금기가 바로 초등학교 이 학년까지였습니다. 저의 공부 인생 가운데 최초이자 최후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받았던 전체 평균 점수 구십구 점이라는 점수, 백 점도 아니었습니다. 그 점수를 통지표에 받아가던 그날을 저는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그 누가 와도 나를 건드릴 수 없어라고 하는 그 환호와 함께, 기쁨과 함께 집으로 당당하게 들고 갔던 그 성적표. 아마 고향집에 가면 그 성적표가 남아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나도 그때는 그 정도 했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그때는 그 정도 했기 때문에 그러한 기쁨에 또 사로잡혔던 시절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점수가 저에게는 사실은 그 이후로 독으로 작용했습니다. 또는 약으로도 작용했습니다. 성적이 조금 떨어지면 그때의 통지표를 꺼내보면서 위로를 삼습니다. 내가 이런 때가 있었어. 다시 용기를 얻습니다. 그런데 공부는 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때 내가 나는 돌아올 수 있어. 나는 조금만 하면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스스로를 위로하는 것이죠. 용기를 얻는 것까지는 약이었는데 그걸로 끝나버린, 결국 마지막에는 독으로 작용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만 하고 아무렇, 아무것도 하지 않던 저의 유년 시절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홍해를 건넌 놀라운 승리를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 선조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만 어렴풋이 들었던 하나님이 오늘날 그들의 삶에 직접적으로 개입하시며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엄청난 승리를 경험한 그들, 이제 그들은 바다를 건너서 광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만났던 마라. 마라까지 가는 길은 지도를 보면은 나중에 여러분 지도를 한번 보십시오. 홍해 길, 홍해 바닷길을 따라서 내려가는 길이었습니다. 그 마라에서 만난 물, 쓴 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좀 더 자세히 말하면 그건 쓴 물이 아닌 염분기가 가득한 물이죠. 여러분, 염분 가득한 물, 바닷물 마시면 어떻게 됩니까? 탈수되죠. 생명이 위험해집니다. 마시면 더 탈이 나버립니다. 제가 말씀 어, 초반부에 여러분과 함께 나눴던 홍해 사건들 기억하시죠? 그들은 물을 건넜어요. 그들은 홍해라는 물을 건넜습니다. 거대한 물을 건넜어요. 빠지면 죽는 물이지만 그들은 그 물을 가르신 하나님의 은혜로 그 물을 건넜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시 한 번 더 물을 만났습니다. 거대한 물을 건너온 그들이 또 하나 작은 물을 만납니다. 샘물입니다. 그런데 그 물은 마시면 죽는 물입니다.
거대한 물을 가르시는 하나님을 분명히 경험하였던 그들이었지만, 그들은 그 하나님 앞에서 놀라운 노래와 환호로 하나님을 온 힘 다해 찬양했던 그들이었지만, 작은 물을 만난 그들은 마실 수 없는 그 물 앞에서 그들은 원망의 말을 모세에게 내뱉습니다. 큰 물을 건넌 그들이 작은 물 앞에서 원망하며 하나님을 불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까지는 고작 삼 일이면 충분했습니다. 홍해의 놀라운 승리가 삼 일 전이었는데 삼 일 후 그들은 이 작은 물 앞에서 원망 안에 자신들을 밀어놓고 있습니다. 과거에 어떤 놀라운 경험을 했든지, 과거의 나의 신앙생활이 어떠했든지, 내 삶이 과거에 얼마나 신실하고 진실되었으며 얼마나 열정적이고 봉사하고 섬겼는지 물론 기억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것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과거에 내가 며칠을 금식하고 기도하며 방언받고 은사받고 했다지만 지금 내 삶에, 지금 나의 이 현재의 상황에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있냐? 물어볼 때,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여러분의 삶에 존재합니까? 물어볼 때에, 글쎄요, 옛날엔 그랬는데요. 그렇다면 하나님과 별다른 관계가 없는 연약한 인간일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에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물론 기억할 수 있겠지만 지금 중요한 것은 지금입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바로 현재예요. 그렇게 오늘을 살아가는 신앙이 우리에게 너무나 필요합니다. 내가 예전에 어떠했는가가 아닌 지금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인간인지, 지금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인생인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예배의 모임을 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오랫동안 반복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였겠죠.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시간 동안 여러분은 또 저는 어떠했을까요? 모이지 않고 예배당에 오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 영혼마저 하나님과 멀어지진 않았습니까? 아유, 다시 그냥 나가면 그때 하나님과 회복할래요. 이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처소에서, 여러분이 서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어떤 사람입니까? 돌아보는 우리의 인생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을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답은 가까이에 있다는 것입니다. 답은 가까이에 있다.
원망하던 그들로 인하여서 그 백성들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제 아마 광야를 건너가면서 광야를 지나는 시간 동안 모세의 일상이 될 풍경입니다. 원망하는 사람들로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모습, 끊임없이 부르짖으며 때로는 분노하시는 하나님을 말리기도 하고 또 본인이 분노하면서 화를 내기도 합니다. 이제 시작인 거죠. 이 부르짖는 모세를 향하여서 이 정말 하나님, 이렇게 백성들을 끌고 나왔는데 먹을 물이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마실 물이 없다고 죽게 생겼다고 합니다. 그 모세를 향하여서 하나님이 어떻게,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분명히 삼 일 전에 하나님은 바다를 갈라버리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오도 가도 못한 상황 앞에서 바다를 갈라서 건너가게 하신 그 놀라운 하나님이 지금도 이 물을 뿅 하고 바꿔서 엄청나게 맛있고 좋은, 정말로 몸에 좋은 생수로 바꿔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상황 앞에서 모세에게 한 나무를 보여주십니다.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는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은 그 나무를 지목하셨고 모세는 그 나무를 잡고 물에 던졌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물이 달아집니다. 마실 수 있는 민물이 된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중요한 사실은 모세가 나무를 던졌다는 거예요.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신약에서 베드로 바다 위에서 물 고기를 잡지 못하고 낙담하고 있던 그 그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은 프로입니다. 프로 어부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라고 알려주십니다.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자기가 가진 모든 지식과 모든 어부로서의 노하우를 다하여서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그날 아무것도 못 잡았습니다. 아마 평소대로였으면 그런 말을 들었으면 자존심이 상해서 그냥 그물을 확 걷어서 집에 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깊은 데로 그물을 던져라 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의 경험이 아닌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던집니다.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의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다고 베드로는 고백합니다. 그는 그의 경험이 아닌 말씀에 의지하였습니다. 말씀에 의지하여서 그의 그물을 내렸을 때에 그의 삶을 모든 걸 바쳤던 그물이었고 그의 모든 노하우가 녹아있는 그 그물과 고기잡이였지만 그는 그 시간 그 모든 노하우와 자신의 경험을 내려놓고 말씀에 의지하여서 결코 고기가 잡힐 수 없었던 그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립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물이 찢어지고 물고기는 두 배에, 배가 두 개가 있었는데 그 두 배에 가득 찰 만큼 엄청난 양을 잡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반응이 놀랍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합니다. 그리고 고백하죠. 주님, 저를 떠나소서. 저는 죄인입니다. 쓴물 마라를 변화시키는 방법은 가까이에 있던 나뭇가지였습니다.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지 못하고 빈배로 돌아갈 위기에 처했던 베드로에게 다시금 그 상황을 역전할 수 있었던 그 방법은 바로 옆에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방법은, 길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답은 정말 가까이에 있습니다, 여러분. 멀리서 답을 찾으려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우리가 만나게 되는 마라와 같은 상황 앞에서 끊임없이 분석하고 고민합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으며 이 일을 해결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겠으며 내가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며 계산하며 생각하며 방법을 끊임없이 찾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죄를 지은 게 있나? 아니요. 지금 이 상황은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보길 원하시는 상황입니다. 앞에 말씀에서도 나와 있었지만은 그들을 시험하실세라고 주님은 이 말씀은 묘사하고 있어요. 주님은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나쁜 의미의 시험이 아닙니다. 앞으로 걸어가게 될 광야길 가운데 철저한 순종이 그들에게 있어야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었기에 하나님은 최초로 그들의 믿음을, 그들의 순종을 시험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옳은 길로 인도하길 원하세요. 좋은 길로 인도하길 원하세요. 이집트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을 모르던 그들에게는 열 가지 재앙으로 그들을 벌하며 병에 들게 하신 하나님이시지만 본질적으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 당신의 말씀이 우리들의 삶에 직접적 변화와 결정의 근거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직접적인 변화와 결정의 근거, 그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쉬운 말로 두자로 그건 순종입니다. 맹목적인 순종이 아닌 정확하게 배움으로 말미암은 순종. 주님이 가리키신 나무는 가까이 있었지만 그것을 누구나 그 나무가 하나님이 가리키신 나무라는 것을 깨닫기는 쉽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이 가리키신 나무, 우리들의 삶에 그물을 내려야 될 그 자리, 그것은 매일의 말씀의 묵상이며 그것은 기도의 자리이며 도움이 필요한 형제자매를 향한 긍휼의 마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길에서 물이 달아지는 역사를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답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순종의 결과는 넘치는 위로다입니다. 순종의 결과는 넘치는 위로입니다. 마라의 쓴물 사건 이후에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그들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십니다. 순종을 통해서 사백 년간의 노예 생활을 말미암아 무너져 버렸던 그들의 삶, 노예로 완전히 그냥 그 정착되어 버렸던, 뼛속까지 노예가 되어 버렸던 그들의 삶을 하나님은 치료하시며 새롭게 하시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군대로 새롭게 만들어가기를 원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걸어갈 길은 광야입니다. 나침반도 지도도 없는, 방향은 알고 있었지만 인도자가 없이는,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한 걸음도 갈 수 없는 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마라의 사건을 통하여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순종이라는 나침반을 쥐어주길 원하십니다. 바로 앞에 대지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홍해라는 승리를 경험한 후에 만난 쓴물, 홍해라는 승리 이후에 마실 수 없던 그 물, 마치 우리 인생의 굴곡진 모습과 같습니다. 은혜를 받고 신앙생활의 기쁨과 만족을 경험하였지만 머지않아서 마라의 쓴물과 같은 신앙의 위기를 겪게 되는 인생. 그런데 하나님 그 위기 가운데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시며 순종을 가르치십니다. 그 순종 가운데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게 될 방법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만 믿고 따라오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내 삶의 한 부분이 아닌 내 삶의 선택과 순간과 모든 결정의 자리에서 온전히 하나님이 주도권을 지시는 것, 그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이익과 여러분의 그동안의 습관들을 통째로 내려놓아야 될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A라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을 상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A가 아닌 B일 수 있기 때문이죠. 내 것을 내려놓고 나의 기득권과 나의 어떤 고집과 나의 경험을 내려놓고 온전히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 그것이 광야길의 열쇠입니다. 이제 마라를 지났습니다. 머지않아서 그들은 엘림이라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엘림은 쓴물의 마라와는 완전하게 달랐습니다. 마실 수 있는 샘이 자그마치 열두 개가 있었습니다. 또한 종려나무가 가득한 곳, 오아시스였습니다. 오아시스.
마라를 피할 수는 없었지만 마라를 통하여서 순종을 배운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의 인생은 머지않아 그 순종의 나침반을 따라가 엘림에 이릅니다. 인생길 가운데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요즘에 정말 많이 어렵죠. 정말 많은 분들이 고통 가운데 계신 걸 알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절 가운데 여러분 낙심하며 정말 괴로움 가운데 계신 분들 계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치료하시며 여러분의 삶을 온전하게 위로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순종으로 말미암아 이 하나님을 더 철저히 경험하시게 되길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홍해 이후에 마라와 엘림의 여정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환호에서 원망까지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더욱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될 줄 압니다. 신앙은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답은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그 답인 순종은 우리를 넘치는 위로, 엘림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시끄럽고 세상은 여러 가지로 여전히 혼란 가운데 있지만 말씀이 우리의 삶을 안정, 안, 안전케 하시며 말씀이 우리의 삶을 붙잡으시는 일들이 우리들의 삶에 또 여러분의 이후의 인생 가운데 넘쳐나게 되시길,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